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개받은 연구의 책임을 맡은 김진희입니다. 저희 연구는 본원에 계시는 김희정 선생님, 백병구 선생님, 이지영 선생님과 함께 수행을 하였고, 경기도 교육청에 계시는 지역교육 담당관 김성경 장학사님께서 연구협력관으로 큰 도움 주셨습니다. 본 연구는 연구의 제목에서도 다들 아실 수 있다시피 미래교육협력지구의 성과를 분석을 하고 개선 방안을 도출하는 연구를 주로 진행하였습니다. 다음과 같이 여섯 가지의 구성을 하였으며, 먼저 평가 지표 및 설문 문항을 개발하여 설문조사를 통해 미래교육협력지구의 운영 성과를 분석을 하였고, 이에 대한 설문 결과 분석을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향후 미래교육협력지구의 운영을 개선하기 위한 방안까지 도출하고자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경기도 교육청은 이공삼공 경기 미래교육을 기본계획으로 삼아서 지역 거버넌스를 활용하여 다양성을 존중하는 교육과정을 마련하면서 학생들의 주도적인 학습 환경을 조성해 왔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미래교육과 지역사회 협력이라는 방향성을 보다 명확하게 하면서 발전된 패러다임을 갖추었습니다. 경기 미래교육은 학생들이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그리고 실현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고 있으며, 인성과 역량을 갖춘 미래 인재를 키우는 교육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은 학생들이 자신의 고유하고 특별한 가치를 찾아가면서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기반이 되는 다양한 경험을 교육에 담아내고자 노력하였으며, 경기 미래교육은 이러한 경기도 교육청의 철학과 의지를 반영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미래학교는 지역사회 교육 공동체가 함께하는 가운데 에듀테크를 활용한 개인별 맞춤 학습을 통해서 미래사회를 주도하는 학생으로 성장시키는 창의적 공간으로 기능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지역교육 공동체를 통해서 교육 자치의 범위를 한층 더 넓힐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가 에듀테크 기술을 토대로 미래학교를 지원하는 교육 공간으로서 충분히 기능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미래교육협력지구는 지금까지 전술했던 지역교육 공동체의 근간이 되는 지역이자 자율, 균형, 미래를 지향하는 학교와 지역사회 연계 속에서 학생이 자신의 꿈을 실현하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지역을 의미합니다.
현재 경기도 모든 시군은 지역 중심의 미래교육 생태계를 확장하여 자생적인 발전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미래교육 협력지구를 운영하고 있으며, 학교 교육과 지역 자치 간, 지역 자치 간 협력을 강화하여 지역 특색이 반영된 교육을 제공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합니다. 이를 통해 미래교육 협력지구는 궁극적으로 학생들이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역량을 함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미래교육 협력지구의 세 가지 목표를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 목표는 지역교육 공동체 구성원의 자율성을 강화한 교육자치의 구현입니다. 두 번째는 학교와 지역사회가 교육협력을 하여 학생 맞춤형 교육을 통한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글로컬 융합 인재 양성을 위한 지역 맞춤형 미래교육의 실현입니다. 궁극적으로 미래교육협력지구는 지역사회와 협력하여 학생들이 미래사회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인성과 역량을 갖춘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구체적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지금처럼 운영하고 있는 미래교육협력지구가 보다 활성화되고 발전하고 그리고 이에 기반한 교육 여건을 더 개선하기 위해서는 미래교육협력지구가 지향하는 목표를 정확하게 달성했는지에 대한 정도를 평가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특히 미래교육협력지구 같은 경우에는 사업과 관련된 관계자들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요. 예를 들어 학생과 보호자, 교원, 그리고 미래교육협력지구를 담당하고 있는 업무 담당자나 지역사회 인사들이 볼 때는 다양한 요구사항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요구사항을 보다 적확하게 파악하고 현재 사업의 실태와 성과를 구체적으로 확인을 해야지만이 앞으로의 교육 여건을 더 개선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였고, 본 연구는 이를 통해 미래교육협력지구가 지향하는 교육적 가치와 목표 달성 확인, 그리고 개선 방안 마련을 위한 기초 자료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보다 미래교육협력지구의 운영 방향에 적합한 평가 지표와 평가 항목이 개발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하였으며, 이를 미래교육협력지구의 운영과 발전의 이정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모토를 삼아 본 연구에서는 평가 지표와 평가 항목을 개발하고 미래교육협력지구 운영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상황이나 요구를 반영할 수 있도록 실제 교육 현장에 유용하면서도 더욱 밀접하게 적용 가능한 내용으로 설문 문항까지 개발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본 연구에서 구축한 설문 문항을 활용하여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이를 통해 현재 운영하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의 성과를 확인한 후에 이를 기반하여 개선 방안을 전체적으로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다음과 같이 다섯 개의 꼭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먼저 문헌 연구와 자문과 델파이 조사, 협의회와 자문, 설문조사 실시, 시사점 및 발전 방안 도출이라고 하는 다섯 꼭지를 가지고 본 연구에서는 보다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헌 연구에 대해서는 미래교육협력지구가 지난 운영 이 년간 운영을 해왔고 이에 대한 추진이나 운영 계획에 대한 경기도교육청의 정책 문서를 검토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칠 개 시도 중에서 지역교육 공동체 사업을 이미 시행하였거나 시행하고 있는 사업 중 평가 지표와 그 개발 과정을 다룬 선행연구를 검토함으로써 본 연구에서 성과 분석 지표와 그 다음에 어, 성과 문항을 개발하는 데 근거로 삼고자 하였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자문, 전문가 자문을 거쳐 델파이 조사지를 개발한 다음에 이 차 델파이 조사를 통해 평가 지표와 평가 세부 평가 항목을 미래교육 협력지구에 보다 적합한 내용으로 확정하였습니다. 또한 본 연구에서는 미래교육 협력지구에 대한 관계자가 굉장히 많은 관계로 교사와 지자체, 지역사회의 의견을 수렴했을 뿐만 아니라 교육지원청의 장학사와 도교육청까지의 의견을 모두 수렴하여 최대한 폭넓게 설문 문항을 확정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본 연구에서 설문 문항을 구축한 내용을 가지고 약 한 달간 설문을 실시하여 학생과 보호자, 그리고 교원, 미래교육협력지구 업무 담당자, 지역사회 인사가 인식하는 미래교육협력지구 운영에 대한 성과를 확인해보고자 했습니다. 이를 통해 설문 결과에 대한 시사점을 논의하였고 이에 대한 개선점을 도출하는 한편 발전 방향을 어, 전체적으로 모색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본 연구에서는 미래교육 협력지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하여 지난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의 미래교육 협력지구에 대한 운영 과정, 비전, 목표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선생님들께서 보고서에 담긴 내용으로 확인할 수 있으시며 제가 포인트만 맞춰드리자면 먼저 이천이십삼 년에는 혁신교육지구에서 미래교육협력지구로 재구, 재구조화가 되었기 때문에 혁신교육지구의 서른한 개 시군으로 확대된 그러한 성과를 반영해서 경기교육에서 삼 대 원칙으로 얘기하고 있는 자율, 균형, 미래를 중심으로 미래교육 협력지구를 보다 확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지역 중심의 미래교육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에 보다 집중하여 미래교육 협력지구를 운영해 왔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성과 지표와 성과 항목을 개발하는 데 앞서서 먼저 지역교육 공동체에서는 어떻게 평가 지표를 개발하였는지를 고찰하고자 하였습니다. 세 개의 연구를 선행 연구로 검토한 결과 본 연구에서는 지역의 고유한 특색을 고려해서 지역 교육 공동체 발전과 개선을 보다 중점에 두고 평가 지표를 개발했던 선행 연구의 의의를 찾는 한편, 이러한 연구들이 외부의 영향을 받아 다면적인 기준이 적용이 되는 바람에 정책의 고유한 의도로 온전히 담기에는 보다 제한된 측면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를 본 연구의 차별성으로 하여 본 연구에서는 외부의 영향을 보다 최소화하고 미래교육협력지구 사업이 추구하는 핵심 가치에 더 집중하여 미래교육협력지구의 사업의 목표를 온전히 달성하기 위한 전략이 실행되는 과정을 포괄적으로 평가하는 준거 모형인 씨아이피피 모형을 근거로 평가 지표와 평가 항목을 개발하고자 하였습니다. 씨아이피피 모형은 프로그램의 성과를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평가 준거 모형으로 정책이나 프로그램의 개선을 위해서 보다 다양한 측면을 프로그램을 개선하는 전후로 체계적으로 평가하고 이와 관련된 정보를 정책 관계자라든지 의사결정자에게 제공함으로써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평가 모형을 의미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본 연구를 도와주시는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미래교육협력지구에 대한 공통적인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씨아이피피 모형은 여러분들께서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상황, 투입, 과정, 산출 등 네 가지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본 연구에서는 미래교육협력지구에 맞추어서 상황평가와 투입평가, 그리고 과정평가와 산출평가를 다음과 같이 조작적으로 정의하고 세부 내용을 구체화함으로써 본 연구를 도와주시는 전문가분들께서 공통된 내용으로 미래교육협력지구를 파악하시고 개념을 익히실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이러한 조작적인 정의를 바탕으로 해서 본 연구에서는 이 차 델파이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본 연구에 참여하시는 전문가분들께서는 네 가지 씨아이피피 모형과 관련된 미래교육협력지구에 대한 내용을 공통된 내용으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 델파이지를 통해서 보다 평가 지표와 세부 평가 항목을 확정할 수 있었고, 저희는 어, 이러한 델파이지 조사를 확정한 델파이 조사를 실시한 후에 평가 지표와 세부 평가 항목을 가지고 이제는 어, 평가 문항을 만들도록 하였습니다. 먼저 그에 앞서서 평가 지표가 개발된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상황평가 영역에서는 세 가지 평가 지표에서 일곱 가지의 평가 항목을 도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투입평가 영역에서는 다섯 가지 평가 지표에서 스물세 가지 평가 항목을 도출할 수 있었으며 과정평가 영역에서는 두 가지 평가 지표와 아홉 가지 평가 항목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출평가 영역에서는 세 가지 평가 지표와 총 열세 가지의 세부 평가 항목을 도출함으로써 총 열세 가지의 지표에서 쉰두 개의 평가 항목을 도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본 연구는 이렇게 도출된 평가 지표와 평가 항목을 바탕으로 해서 설문 문항을 개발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앞서 잠깐 언급했던 대로 학생과 그 다음에 학부모 그리고 교원과 업무 담당자, 지역사회 인사가 생각하는, 인식하는 미래교육 협력지구 운영에 대한 내용을 보다 다면화하여 받고자 하였기 때문에 이들의 입장을 모두 고려하는 설문 문항을 개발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삼 단계의 개발 절차를 거쳤습니다. 먼저 교육 현장에서 프로그램에 참여하였거나 프로그램을 운영, 활용하는 입장에서 지자체 직원과 교원, 학부모의 자문을 거쳐 설문 문항에 대해서 보다 보완을 하였고, 이에 대한 정책적인 정합성이 맞는지를 검토한 다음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정책이 추구하는 방향까지 보다 면밀하게 검토함으로써 설문 문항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본 연구에서는 학생과 보호자의 경우 약 서른 개의 설문 문항을 구축하였고, 교원과 업무 담당자는 약 육십여 개의 설문 문항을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 인사는 약 마흔 개의 문항으로 구축하였는데요. 이러한 설문 문항에는 각자의 입장에서 판단하고 이해할 수 있는 문항들로 그 설문 문항의 서술어들이 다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선생님들께서 보고서를 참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연구는 앞서 말씀드린 평가 문항을 활용하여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약 한 달에 걸쳐서 경기도 서른한 개 모든 시군의 초등학교 오 학년, 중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과 그리고 학년에 관계없이 학교급 및 학년에 관계없이 모든 보호자들, 그리고 교원과 미래교육협력지구 업무 담당자, 지역사회 인사를 대상으로 총 오 종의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설문조사 결과가 굉장히 방대했기 때문에 제 발표에서는 보다 압축하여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하고 자세한 내용은 마찬가지로 보고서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는 상황평가 영역에서 두 개의 개선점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미래교육 협력지구를 인지하는 부분과 보호자의 요구 분석에 대해서 저희는 개선점을 도출할 수 있었고, 투입평가 영역에서는 총 아홉 개, 산출평가 영역에서는 여섯 개 등 총 열일곱 개의 개선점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다양한 관계자들께서 중복적으로 이러한 점을 개선해야 된다라고 언급한 것이 지역 인적 자원의 양적 충분성과 지역 체험처의 양적 충분성, 그리고 접근 용이성, 그리고 투입 영역에서 미래교육 협력지구의 운영 홍보를 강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산출평가 영역에서는 지역 맞춤형 미래교육 인프라 확충에 대해서도 개선점으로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본 연구는 이러한 개선 방안, 이러한 개선점을 바탕으로 개선 방안을 도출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총 네 가지의 개선 방안을 도출하였으며 먼저 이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듀테크 플랫폼을 활용한 학생 맞춤형 이력 관리를 제안하고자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쌓은 활동 이력들을 미래교육협력지구라는 동일한 프레임 내에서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확인함으로써 확인하고 자신의 이력을 관리할 수 있도록 에듀테크 플랫폼과 연계하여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안을 제안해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 개개인이 자신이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하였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러한 성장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지원할 수, 지원해야 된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커뮤니티 매핑을 통한 지역 체험처 발굴을 제안하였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할 수 있는 웹이나 모바일을 활용해서 지역 구성원 누구나 새로운 체험처를 발굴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해서 지역사회가 보다 자발적으로 교육 자원 확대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제안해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보다 다양한, 게, 어, 다양한 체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세 번째로는 어, 시군보다 더 작은 단위인 읍면동 추천을 통한 지역 인적 발굴을 제안하였습니다. 시군보다 더 작은 단위에서 움직이는 어, 읍면동의 이통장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과 직접적으로 소통을 함으로써 지역 내 전문가를 효율적으로 확보하고 학생들에게 다양한 교육 기회를 신속하게 제공할 수 있는 방안을 제안해 보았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공유학교 연계 로드맵 수립을 제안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학습 경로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하였고, 자신의 학습 이력 관리를 주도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학교와 지역 맞춤 공유학교를 연계하는 방향을 제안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진정한 의미에서 개인형, 개인 맞춤형 교육을 경기교육이 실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 미래교육협력지구의 지속 반응, 가능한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서 운영 성과를 확인하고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따라서 체계적인 과정을 거쳐 평가 지표와 세부 항목, 평가 설문 문항을 개발하였고, 이를 통해 설문조사를 실시한 후에 개선 방안을 마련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본 연구는 지금까지 미래협력지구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학교를 포함한 지역사회가 지역의 특성을 반영한 미래교육 체제 구축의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음을 파악을 하였습니다. 이제는 경기 미래교육의 정책 목표를 함께 추진함에 있어서 미래교육 협력지구의 긍정적인 정책 효과를 유지하는 한편 교육의 이 섹터로서 정책 목표 달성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 역할을 재정립하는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또한 지역 교육 협력 체제를 체제의 구축에 대한 역할을 보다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제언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지역과 협력관계 구축을 통해서 지역의 교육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면서 학교 교육과정을 지원하는 한편 경기 공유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자원들을 발굴하고 연결해주는 역할을 이제는 미래교육협력지구가 담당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미래교육협력지구는 고유의 민관화 거버넌스 기능을 강화하는 한편 경기 공유학교의 확장을 지원해주는 역할도 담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